기로에 놓여 있고 지금은 현실적으로 힘든 상황이에요. 지금 타워가 무너진 그런 상황이라면 뭐 금전적으로 굉장히 힘들거나 여러분이 아니면 뭐 자녀 때문에 힘들거나 <laughs> 여러 가지 이제 문제, 그런 문제 때문에 여러분이 좀 힘들어하실 수 있다.
어, 어, 어,
이 사람은 좀 성공한 사업가로 나옵니다.
어,
예, 성공한 사업가.
어,
지금 9개의 컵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좀 혼자서도 잘 지냅니다. 이 사람은.
어우,
예, 지금 9개의 컵이면은 혼자서 차라리 편하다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어우, 타액제 수은하고 구토제 계속 때려봐요.
예, 여러분은 아까 9개의 펜타클이었거든요. 그럼 굳이 없어요.
끝없이. 어, 어,
혼자서 잘 지내는 분이에요.
어,
자신감도 자존감이 좀 세다 해야 되나?
어,
자신감도 넘치는 분이에요.
어, 어.
이렇게 어떤 연락이 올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조금 먼저 이렇게 다가가면 조금 빠르게 새롭게 시작하는 운이 이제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이런 느낌입니다.
눈에다 수은하고 구토제 갖다 때리고요. 발하고. 발을 빳빳하게 저기 뭐 실리카겔을 도포시켜가지고 피부가 빳빳하게 만들어놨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의 그 밝은 모습, 밝고 순수한 모습이 있어요, 여러분이.
발에다가 수은하고 살인기스 갖다 때리고.
그래서 그런 모습을 조금 이 사람에게 어필을 해야 되는데 지금 <laughs> 여러분이 아직까지 과거의 기억에서, 과거의 아픔에서 벗어나지를 못했기 때문에 조금 걸리지 않을까.
<clears throat> 어, 어. 타액제, 수은, 비소, 경련제 쏘고 지랄들 해가지고 <clears throat> 콧물제하고.
제가 볼 때는 여기 지금 5개의 펜타클이 나옵니다. 그런 관계가 굉장히 멀어졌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근데 누군가는 이렇게 먼저 다가가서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음. 어, 어. 코에다 수은하고 비소 쏴요. 비소하고 수은을 계속 때려봐요.
좀 지치는 상황들 올 수 있습니다. 4개의 소드가 나오네. 이 상대방이 조금 자유로운 영혼일 수도 있고
음, 음.
좀 멀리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예, 외국과 같이 먼 곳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경련제 쏘고 발가락에다가 수은을 이빨 갖다 때리고요.
예, 좀 지치는 상황들이 올 수 있다. 뭐 이렇게 나와요. 예, 아직까지 이전 기억에서 여러분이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상처에서 좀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막 지치는 상황들이 올 수 있대요.
어, 응, 응,
그래도 좀 그 상황에서 여러분이 조금 벗어나려고 노력한다면 지금 10개의 컵이에요.
음, 어.
너무너무 행복해져요. 가족 카드가 이렇게 나와줍니다.
눈에다가 비소하고 경련제 쏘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이 빠른 미래에 맞이할 행운이 10개의 컵이면 완벽하게 행복한 거거든요.
음.
가족 카드이기도 하고. 예.
청산가리 쏘고요.
그래서 결론 카드가 너무 좋아.
마취제하고.
어쨌든 여러분이 지금 넘어야 될 어떤 산이 있다고 합니다. 고비가. 예. 그 산을 넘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필요합니다. 함께 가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조금 이렇게 좀 이 사람이 바뀌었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빨리 바뀌지 않아.
음,
사람이 아까 그 황제의 성향을 갖고 있고 킹 펜타클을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좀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어요. 빨리 바뀌지 않습니다. 자기만의 가치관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떻게 그렇게 금방 바뀝니까? 그죠? 그래서 조금 멀리 바라보고, 예, 멀리 바라보고 천천히 서로 맞춰가는 게 중요합니다.
어우, 발에다가 이빨 갖다 때려봐요 그냥. 화학무기 포스겐하고 따가운 거 수포제하고.
자, 그러면 과거를 좀 뒤로 이렇게 보내고 지금부터 다시 처음부터 다시 이제 만나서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놨습니다.
마치 무슨 뭐, 어? 응? 뭐 있는 것처럼, 오물이나 이런 거 있는 것처럼 피부 따갑게 하면서 수은하고 살인가스하고
구름 카드. 여성 카드가 나오네요. 예, 구름 카드가 나오고, 일단 여러분의 직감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실리카겔 본드 성분의 화학무기 실리카겔 발에다 이빨 도포를 시키고 있어요.
여러분의 직감이 맞습니다. 예, 그리고 멀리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혜안도 갖고 계시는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이
미친 결벽증 환자 새끼들, 사이코 새끼들, 나치 새끼들. <coughs> 어우, 2시 반이에요, 2시 반. 어우, 자다가 그냥 정신만 살짝 돌아오면 온몸에다가 물총처럼 수은하고 기침제를 쏴요. 와, 구토제하고. 와, 미친 새끼들 왜 이럴까? 도대체 국민들한테, 어? 화학무기로. 와, 정말. 어! 아. 어. 뒤통수에다 쏴요, 뒤통수에다. 어. 비소 쏘고요. 수은하고. 청산가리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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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정강이에다 수은을 정강이 빼다 쏴요. 정강이 빼다. 어우. 와.